제가 검색을 한번 해볼 텐데요. 검색, 서울랜드 후문이라고 지금 검색을 했습니다. 후문 주차장이 보이고요. 아, 내가 생각하는 목적지가 맞다 하면 목적지를 누른 다음에 탐색을 눌러줍니다.
경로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네, 경로를 계산하고,
양재대로와 사십칠 번 국도가 포함된 경로입니다.
네, 추천 도로가,
예상 주행 시간은 이십오 분입니다.
추천 도로가 나와 있고요. 만약에 요금이 발생한다, 나는 무료로 가고 싶다, 그러면 무, 무료를 눌러서
경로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양재대로와 사십칠 번 국도가 포함된 경로입니다.
예, 무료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상 주행 시간은 이십오 분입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선택한 거라든지 에코 모드 두 가지가 있고요. 일단 모의 주행을 한번,
양재대로와 사십칠 번 국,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예,
그리고 곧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민치과 의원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육백오십 미터 앞 석촌역에서 좌회전입니다. 이, 삼, 사, 오 차선은 우회전 전용 차선입니다.
예, 모의 주행을 하고 있고요.
이백칠십 미터 앞 석촌역에서 양재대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예, 차선을 바꿔야 되는 부분에서 어디에서 차선을 바꿔야 되는지 먼저 알려주게 됩니다.
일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추천 차선이 나오게 되고요.
칠백사십 미터 앞에서 지하차도 옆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이 차선은 좌회전 전용 차선입니다.
이 차선으로 가라, 뭐 아니면은 뭐 삼 차선으로 가라, 지금 사 차선으로 가라고 나와 있죠. 사 차선으로 가라, 그리고 우측으로 빠져라, 이렇게.
삼백 미터 앞에서 수서 인터체인지 방면으로 지하차도 옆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리고 미리 이렇게 길을 알려주게 됩니다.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옆길로 빠져야 되는구나.
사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잠시 후 지하차도 옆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리고 상세하게 우측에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정보가 나와줍니다.
사백 미터 앞 가락시장 입구에서 양재 인터체인지 수서 인터체인지 방면으로 오른쪽 방향입니다. 삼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어, 아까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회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도 나와 있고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회전을 크게 하는 경우에는 추천 회전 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 속도를 이용해서 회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 팔 킬로미터 앞에서 지하차도입니다.
예, 지하차도로 갈 때도 이제 모든 지도들은 쓰리디로 이용해서 이렇게 보기 좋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쓰리디를 볼 수 있는 각도를 또 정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쓰리디 각도에서 그 각도를 이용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쓰리디 맵을 이용해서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각도도 이게 더 기울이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회전 이렇게 해서도 볼 수가 있고, 고정, 예, 고정된 걸로 볼 수도 있고, 드라이브,
사 차선은 우회전 전용 차선입니다.
이렇게 평면을 통해서 드라이브 하듯이 이렇게 바로 볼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쓰리디가 제일 제가 생각할 때는 보기 좋았던 것 같고요.
이 킬로미터 앞에서 지하차도입니다. 일, 이, 삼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예, 각도를 이렇게 조금 더 줌인하는 각도인데,
팔백삼십 미터 앞에 과속 단속 지역입니다.
예, 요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고 봅니다.
제한 속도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어, 원하는 각도를 이용해서도 볼 수 있고,
자동차 전용 도로에 진입합니다.
듀얼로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 좌석 안전벨트를 확인해 주십시오.
오백사십 미터 앞에 과속 단속 지역입니다.
예, 이렇게 모든 건물들은 쓰리디로 보여진다고 했죠. 예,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
잠시 후 과속 단속 지역입니다.
예, 쓰리디로 일단 해놓고, 그 다음에 보, 보다가 아, 오른쪽에 떠있는 정보가 내가 보기에는 좀 불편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눌러서 미니 턴 정보, 턴 정보 이렇게 원하는 거를 띄워서 볼 수가 있습니다. 도로 정보, 어느 쪽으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정보를 예, 볼 수가 있고요. 휴게소가 고속도로 올라가면 휴게소 정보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경로 정보도 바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 갔는지,
일 킬로미터 앞에서 양재 인터체인지 개포 인터체인지 방면 지하차도입니다.
예, 도착 시간과 남은 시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도착 시간, 남은 시간을 볼 수 있고요. 한 번 더 눌러주면,
칠백오십 미터 앞에서 양재 인터체인지 개포 인터체인지 방면 지하차도입니다. 일, 이, 삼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누르게 되면 정보를 바로 다시 알려주게 됩니다.
이 차선은 좌회전 전용 차선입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
예, 지하차도로 지금 진입하게 되는데요.
일, 이, 삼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일, 이 차선을 이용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면 어느 차선을 이용해야 될지 추천 차선이 나오게 되고요.
사 차선은 우회전 전용 차선입니다.
예, 가장 좋았던 거는 지하차도도 이게 쓰리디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아, 내가 지금, 지금 어느 지하차도 중에서 어느 차도로 가는 게 좀 좋냐, 이런 정보도 보여지고요.
이 점 오 킬로미터 앞 구룡사 사거리에서 지하차도입니다. 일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예, 터널은 이런 식으로 진입을 합니다. 예, 턴 정보만 보도록 하죠.
일 점 일 킬로미터 앞에 과속 단속 지역입니다. 제한 속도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예, 쭉 올라와서 아, 저기서 또 지하차도가 있고 차선은 어느 쪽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구나. 정보가 이게 일반 투디로 보는 것과 달리 이게 쭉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이 가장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내가 지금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는지 투디는 이렇게 뭐 정보가 나오긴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기에는 조금 부족한데, 어, 나브킹덤의 쓰리디 맵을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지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백사십 미터 앞에 과속 단속 지역입니다. 잠시 후 과속 단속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정식으로 가속 단속인지 이제 그리고 들고 다니면서 단속하는 건지 어느 지점에서 단속하는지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속도를 빨리 간다고 치면
십삼만 원, 십삼, 일 킬로미터 앞 구룡사 사거리에서 양재대로 방면 지하차도입니다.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예, 얼마의 벌금이 나오는지에 대한 정보도 나옵니다.
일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예, 잔여가 이 정도 남았네요. 시간도 이 정도에 도착을 하고 유아이를 눌러가면서 정보를 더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 일 차선을 이용해 주십시오.
예, 일 차선으로 가라. 저는 이게 가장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추천 차선이 나오고 어느 차선으로 가야 되는지 정보가 여기 추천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런 걸 보면서 헷갈리는 길도 우측의 정보를 보면서 쉽게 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나브킹덤의 내비게이션 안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